자, Which is better environment for studying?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여기 어, 물음표 있지. 그러면 얘가 일단 주어로 보면 되고, 이거는 어떤 것이 더 나은 환경인가요? 학습을 위한. 시끄러운 곳이에요? 조용한 곳이에요? 뭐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대부분은 뭐 조용한 데가 원하는 게. 근데 또 졸리기도 하니까. 그 다음에 이 부분에 rarely라는 단어는 어, 부정어거든요. 그래서 이 부정어는 절대로 주어가 될 수 없잖아요. 그쵸? 도- 부사니까. 그래서 도치입니다. 도치. 그래서 보면은 people이 주어고요. 그 다음에 do랑 want to put up with까지가 동사구로 보시면 되고요. 결론적으로는 사람들은 거의 참지 못한다. 참길 원하진 않는다. 많은 소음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 lot of noise 하면 많은 소음을 참길 원하진 않아 라고 해석하면 되고, 왜냐하면 유쾌하지는 않으니까, 유쾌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방해를 하니까, 그죠? distracting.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점은 일단 첫 번째 여기 도치 일어난 지점인데 잘 보면 이제 의문문으로 잘 잡혀 있죠. Do people want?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앞에다 쓰고 순서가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숙어. 요 put up with는 견디다, 참다. 우리 보통 견디다, 참다는 hold라는 단어, 이런 단어로도 바꿀 수 있어. 한 단어로. 세 단어를 hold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 단어는 distracting은 이제 방해하다인데 이거를 이제 ed, 즉 분사로 써버리면 송이 돼버리니까 방해받다가 되거든요. 음, 그러면 또 의미가 안 되죠. 네. 소음은 방해하는 거니까, it이 소음이니까. 다음에 다행히도 어, 과학자들은 발명을 했다. 뭐 아이 에어팟에 있죠? noise canceling 기술을. cancel이 취소니까 이제 소리를 차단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문장이 끝났는데요. 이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문장이 끝나고 여기 점을 찍고 점 찍고 it is now 이렇게 하면은 상관없는데 이 it is now 문장을 바로 연결해 주시, 주고 싶을 때 which를 쓰면 돼요. 이거를. 그죠? it을 which로 바꿔갖고 콤마를 찍으면 그냥 바로 연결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계속적 용법이라고 그러죠.
계속적 용법. 그래서 원래 단어가 it이었는데 어, which로 바꾼 거니까 어, 요거 that으로 쓸 수 없어요. that으로 쓰면은 문법에 어긋나고요. 생략도 안 되고요. 그래서 해석은 그냥 원래 있듯이 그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것은 지금 사용 중이다. 사용 중이다. 사용되고 있다 이런 뜻인데 잘 보면은 여기 be동사랑 used가 be 피피니까 수동태가 보이고 그 다음에 앞에 또 is랑 ing를 보면 또 진행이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진행수동이라고 불러요, 이걸. 진행수동. 그래서 뭐뭐 되는 중이다. 즉 이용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어, 요거는 이제 전치사인데 걸쳐서란 뜻이죠. 그래서 다양한 필드가 이제 영역이고요. 음, 다양한 영역들에 걸쳐서 이용 중이다. noise canceling 기술이. 그리고 줄이기 위해서 원치 않은 음, 소음을. 근데 이 원치 않는 소음도 소음은 사람이 아니니까, 그죠? 요거는 이제 누가 원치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죠, 그죠? 그 의미상 주어는 사실 사람들이란 말이야. 의미상 주어는 음, 사람들. 그래서 사람 사람들은 어, 잘못 얘기한 것 같아. 의미상 주어 사람들이 아니죠. 왜냐면 예를 들어서 소음 입장에서 원할 수는 없잖아. 그럼 소음은 원하지 않, 원하지 않게 되는 거잖아. 수동이 맞지, 그지? 그래서 이것도 수동으로 조심하, 조심하세요. 수동을 잘 써야 됩니다. 소음 입장에서는 원하지 않게 되는 거니까 피피입니다. 피피. 문법이 좀 많죠? 네. 그리고 무엇입니까? 과학의 원리는 이러한 성과, 성취 뒤에 숨어 있는 과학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그럼 이러한 성과는 방금 얘기했던 여러 영역에서 noise canceling 기술이 지금 이용되고 있는 성과죠. 그 성과를 이제 함축적으로 성공이 뭐야? 성과가 뭐야 했을 때 쓸 줄 알아야 돼요. 음. noise canceling 기술 덕에 여러 분야에서 걸쳐서 원치 않는 소음을 줄이는 일이 발생한 게 성과죠. 그럼 거기에는 원리가 있을 텐데 그게 뭘까요? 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한번 평가를 해봅시다. examine 하고 이제 이게 타동사니까 의주동, 어떻게 의 소리가 주 이동하는지 동. 그래서 이제 과학적 원리를 이제 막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리의 이동은 우리가 보통 파장으로 이동하잖아요, 소리가. 그러니까 그 이게 음파라는 단어가 이렇게 잡혀 있고요. 파도죠. 그 다음에 원리, 음파의 원리와 그 inter, interference 하면은 이제 간섭, interfere이라는 요 동사가 방해하다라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간섭, 방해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소리라는 놈은 생산이 됩니다. 뭐를 통해? 진동들을 통해. 됐죠? 그리고 관계대명사를 쓴 거 보이시죠? 이게 동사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 진동들을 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어디로부터? 소리의 근원지로부터. 그리고 뭐뭐 할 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뭐뭐 할 때는 이제 부사절 접속사니까 뒤에다 쓴 것 뿐이죠. 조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한, 하나의 기타 줄이, 기타 줄들이 드리링 연주될 때, 그죠? 예를 들어서 그렇죠. 음, 그 기타가 원인이죠. 기타 줄이. 그럼 소리의 근원지에서의 나오는 진동들은 이게 좀 주어고 일으킵니다. 공기가 뭐하도록? 이게 보어죠, 목적격. 진동하도록. 자, 이제 vibration의 동사형이 여기다 보이죠. 그죠? 그리고 소리가 한 번 더 목적어 쓰고, 네, 병렬이 있기 때문에 목적어 계속 이어지고 이동하도록. 네, travel이 보통 이동하다의 의미가 더 강하죠, 여기서는. 소리로서, 아, 파장으로서. 자, 끝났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쓰고 싶은데 그냥 형용사구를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또 생략됐냐면 it is 그러니까 생략되어서 it is를 그냥 없애고 붙여서 형용사만 쓴 거야. 이걸 우리가 일종의 분사구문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분사구문으로 볼 수 있고요. similar, 유사합니다. ripples와 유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ripples 하면 잔물결인데요. 잔물결을 또 설명하려고 또 뒤에 분사 또 붙였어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잔물결입니다. 어디에서? 호수에서. 뭐 할 때? 당신이 돌 던졌을 때. 네, 이해가 되실 거고 이러한 소리의 파장들은 도달합니다. 우리의 귀로. 그럴 때, 저 when 끝났죠? 그럴 때 우리 뇌는 그 소리들을, 그 파장들이죠. 파장들을 통역합니다. 즉 분석합니다. 뭐로? 소리로. 네. 주어가 어디죠? 다음 문장. Just as different ripples in water. 물속에서의 아, 여기서 just as different이구나. 뭐뭐와는 다르게 이렇게 된 거네요. 그죠? 음. Just as different. 물속에 있는 그 잔물결과는 다르게 이렇게 되네요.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어, 미안한데 선생님이 이거 just as 구문은 접속사절이에요. 전치사가 아니라 이거를 접속사로 봐야 되고요. as를. 그럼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니까 네, 요렇게가 주어네요. 요렇게가 아, 미안해. 그래서 물속의 다른 잔물결들이 아마도 오버랩, 겹치다, 겹치는 것처럼 만약에 네가 던지면 두 돌을 평, 평 던지면 파장이 용, 용 생기면서 겹치겠죠? 소리의 파장들도 또한 서로 서로 간섭을 합니다. 네, 서로 간, interfere with, 서로 서로 간섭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 그들이 그러니까 파장들이죠. 파장들이 만날 때, 됐죠? 음. 거기에는 어, 이 간섭에는요 일종의 두 종류 타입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건설적인 거고 하나는 파괴적인 건데요. 이 건설적인 어, 간섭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뭐 했을 때? 어, 두 개의 파장의 최고점이 오버, 오버랩이 될 때, 최고점이 오버랩이 될 때는 건설적인 간섭이 일어난대요. 하고 문장이 또 끝난 줄 알았는데 또 그냥 이어서 분사로 붙였죠. 음. 결과적으로는 더 큰 파장과 더 큰 소리의 결과가 나오는 거야. 왜냐면 건설적이니까 더 이렇게 시너지가 나는 거죠. 그럼 이번엔 파괴적인 간섭은 반대로, 이게 반대로죠. 반대로 일어납니다. 뭐를 했을 때? 하나의 파동이, 파동의 그 최고점이 겹칠 때와 다른 파장의, 여기서는 계곡이 아니라 골, valley를 골이라고 했는데요. 다른 파장의 골과 겹칠 때. 그러니까 하나는 쭉 올라가는 파장이고 이쪽에서 오는 파장은 이렇게 깊어지는 파장이야, 그지? 그럼 얘네들이 서로 이렇게 만나게 되면 뭐 평균이 나오겠죠? 그럼 상쇄된다고 볼 수 있겠죠? 이걸 우리는 destructive, 파괴적인 간섭, 간섭하는 거니까 서로. 아까는 이거와 이게 서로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건 건설적인 거 맞죠? 네. 그렇게 해서 그림으로 이해하니까 좀 편하네요. 그래서 결론. 서로를 cancel 시켜버린대. Cancel out까지가 한 단어예요. Cancel out. 이렇게 서로를 cancel out 시킨대.
Cancel out은 상쇄시킨다. 그지? 그리고 나서는 어, 생산해낸다. 더 조용한 소리를. 아니면 어떠한 소리도 생산해내지 않는다. 전혀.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생산하다의 목적어가 or를 가지고 일 번, 이 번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더 조용한 소리나 아니면 아예 소리를 전혀 내지 않는다. 이때 at all은 전혀 뭐뭐 않다의 부정어에 보통 쓰는 강조 부사라고 볼 수 있어요. 보니까 이제 이게 기본 문장들이 주로 들어가 있어서 수동태랑 그리고 특히 삼인칭 단수형들이 이렇게 제 눈에 거슬리거든요. 또 더 중요한 거는 이게 합치고 혹은 합칠 때 뭐 이렇게 더 상쇄되거나 아니면 더 일어나거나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 보면 비교급들이 많아요. 그죠? 뭐 bigger이라든지 louder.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움직임이 있으니까 꼭대기란 단어도 잘 안 쓰는데 우리 peak란 단어 잘 안 쓰잖아요. 영어에선 peak. 또 거기에 대한 이론적인 거, 뭐 건설적인 거, 파괴적인 거 이런 식의 약간 극단적인 단어들이 많이 나와. 극단적인. 그러면 보통 너가 극단적인 단어를 잘 공부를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단어를 정리해 놓는 게 좀 유리해. 학습할 땐. 당연히 어, 위에 품사 형태들, 뭐 ing, ing부터 해서 이런 명사형이나 동사형 이런 것도 그 내용일치, 아니 저기 뭐 요약 문제 나올 때 너가 품사 변화를 줘야 되니까 이런 것들도 조금 정리를 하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거는 동, 아이고, 요건 동사, 요건 명사 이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가 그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